과자 드실래요?
가자. 뭐가 있지?
좀 있죠.
<clears throat> 원래 있는 그거 아니야?
네.
우리 저장돼 있는 거? 빅파이?
그거 말고도 많아요.
많다고? 뭐가 또 들어왔어?
아니요? 원래 주신 게
이건 누가 보내신 거지?
뭐 써, 써주신 게 없어가지고.
뭐냐?
어, 스타벅스네. 어허. 자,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어? 모자 벗겨진다.
귀엽다. <clears throat> 곰돌이 가방을 생겼어.
맞아요, 가방에.
아, 왜 옷 들춰봤냐고? 아, 혹시 뭐 돈이라도 있나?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하나씩.
어, 감사합니다. 어머나.
고
아이고,
와인.
그런.
음.
감사합니다.
우와, 한 푼이잖아.
감사합니다. 우와.
네.
모델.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그래. 지금 뭐 해? 티비에서?
음, 지금도 하나? 가요대전 하는 나라 아니야?
아, 맞아요.
맞다, 하고 있었는데.
어디가?
우리 sbs에서
sbs.
어.
빵빵한 가요대전.
여러분, 가요대전은 목동에서 할 리가 없죠. 목동에는 라디오 스튜디오, 뉴스 스튜디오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스포츠 스튜디오랑 스포츠도 이제 지상파 것만, 뭐 구식 건물이라고 하기에는 이천사 년, 이십 년밖에 안 된 건물이니까.
선배님이 여의도 때서부터
나 여기 이천육 년 입사니까.
아, 이 년 그때쯤.
음. 내가 학교에 있을 때 신방과 수업에서 여기 무슨 그 시청자 위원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리포트를 내라 그러는 거야. 그래서 리포트 뭐야? 제 제목이 sbs 목동 사옥 이전에 대해서 평가를 하래. 그래서 다들 우리가 이걸 왜 평가해? 근데 뭐 하라 그러니까. 그래서 건물 이렇게 막 보고 막 이렇게 하고 했더니 자기 할 일을 우리 시킨 것 같아 그냥. 교수님들 중에 그런 분들 계시죠.
음,
학생들의 그 숫자를 활용해서 뭐 이십 대들에게 조사를 했더니 뭐 어떻게 반응이 어떻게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공짜 용역, 그죠? 내 돈 내고 대학 다니는데 말이야.
그래서 저도 여러분을 빅데이터로 집단 용역으로 쓰고 있습니다. 배운 대로 하는 거예요. 예. 댓글 용역. 아, 그러고 보니까 sbs 여의도 사옥일 때 저도 가본 적 있는데 얘기한 적 있나? 대선 알바하러. 그때 이천이 년 뭐 이럴 때, 이천삼 년인가? 이천이 년이겠지? 음. 보도국에서 그 대선 날 이거 입력하는 거. 어디 이제 거기 현장에 나가 있는 사람들, 기자는 아닌 것 같고, 뭐 또 그분들도 아마 용역이겠지? 그치, 출구조사 알바.
어,
처음에 출구조사 알바인데 단가가 겁나 센 거야. 그때 이천이 년인데 하루 새벽 한 다섯 시에 끝날 거라고 알바 사이트에 올려놓고 하루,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후 여섯 시부터 시작해서 새벽 다섯 시까지 한다. 근데 이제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거 하고 팔만 사천 원을 준다 그랬어. 너무 세잖아, 단가가. 일당이. 이십 년, 이십 년 전인데. 그래가지고, 어? 뭔진 모르지만 열심히 해야지. 그러고 갔더니 진짜 보도국의 그 구조, 거대 상황판 앞에 우리 이렇게 쫙 대학생 뭐 알바들, 알바단이 이렇게 한 오십 명 정도 앉아가지고 우리를 찍진 않고 거기 보도국, 뭐 보도국장 이런 분들이 아마 거기서 막 뛰어다니면서 야, 뭐 어떻게 해! 막 이런 거는 좀 구경할 수 있어. 어, 저렇게 하는구나 하면서. 근데 우리가 전화를 해. 이렇게 현장에 그 선관위나 뭐 이런데, 아니, 선관위가 아니라 현장에 나가 있는 sbs 통신원 사람한테 전화를 해서 뭐 여기 뭐 어디 구로 어딘데요. 어, 몇 명 어느 후보에 몇 명 추가, 어느 후보에 몇 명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죠? 노무현 대 이회창 그 시절이죠. 그래가지고 근데 이걸 하고, 근데 이게 집계가 돼서 이제 sbs 나름의 그, 어, 출구, 출구조사는 아니고, 출구조사는 이미 발표된 뒤에, 그 이후에 개표 상황, 개표 상황에서, 맞아.
출, sbs 출구조사. 어,
출구조사가 아니구나. 개표에서 어디가 후보가 어느 지역에서 더 올라간다, 뭐 이런 걸 우리가 입력하는 거죠. 컴퓨터로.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근데 그걸 하면서 아 이거 내가 여기서 오타 내면 어? 자릿수 오타 내면 그럼 이게 반영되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얘네들이 날 뭘 믿고. 그래서 하란 대로 일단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 그쪽에 전화 온 사람한테 아 일 번 후보 뭐 몇, 몇 명이요? 어 근데 그게 그쪽에서 집계가 확실하게 됐다는 걸 제가 어떻게 알죠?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쪽에서 누군지도 모르는데 아니 그런 건 질문하지 마시고 입력하신 하라는 대로 그거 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영화 어느 장면에서 본 것 같아, 그치? 뭐 이런 거 하는 사람이 그쪽에다 물어보면 그런 건 네가 궁금해할 필요 없어. 뭐 이러면서 그래요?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럼 내가 여기서 만약에 자릿수 틀리면 어떻게 확 반영되는 거잖아. 열 배 반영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그분도 아마 기자는 아니고 어, 저 같은 이, 일인데 아마 저보다는 상위 레벨에 있는 분이겠죠. 티어가. 그분도 알바 같았어요. 예. 그쪽은 이제 추운 현장에 있는 거고 저는 앉아 있는 거고. 근데 그러다가 이 빅데이터가 모집 데이터가 sbs께 선관위 수치랑 조금씩 차이가 나더라고. 차이는 비슷한데 차이가 나니까 차이가 나고 케이비에스는 또 그 수치를 그냥 반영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갑자기 sbs 중간에 갑자기 보도국 어떤 분이 야 우리 그, 우리도 선관위 거 써! 그래가지고 갑자기 한 여덟 시 반인가? 바로 이제 우리 앉아있는 이 알바단의 모든 데이터와 업무는 그냥 휴지 조각이 된 거야. 일하지 마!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앉아있었어.
퇴근?
근데 이제 일단 앉아있었지. 있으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보다가 그때 여덟 시 사십 분인가 아홉 시 땐가 거의 에스비에스가 제일 먼저 당선자 선언, 노무현 대통령 당선자 선언을 뻑 때리고 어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막 찬양 기사들 쫙 올라오면서 보면서 음, 여기 이렇게 하는구나. 그래서 슈퍼컴퓨터가 당선자 선언을 했대. 그래서 근데 그거 어디 있는 거지 슈퍼컴퓨터? 근데 아무튼 근데 그때 알았지. 아, 방송국 계획이라는 거는 라이브 상황에서는 뭘 하다가 준비는 이만큼 해놨는데 예산을 편성했어도 날릴 수 있구나.
음,
어, 어, 야, 야, 상황상 선관위 거 그냥 수치 따라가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그래서 원래 다 새벽 다섯 시에 귀가인데 그래서 첫 차 알아보고 이랬었는데 밤 열 시인가? 어, 그때 자 알바하신 분들 나오세요. 그래서 봉투, 어, 봉투 그냥 자 받아가세요.
일단은 그대로. 어,
그래서 뭐 방송국은 이렇구나. <laughs> 여의도 그 그때 에스비에스가 태영사옥 안에 있을 때 그때 거기가 어디 회사인지도 몰라. 그냥 주소 적어줘서 지하철에 내려서 걸어가서 그래서 밤에 야 이거 지하철 타고 가도 되는구나. 그랬는데 돌고 돌아 sbs 올 줄은 몰랐네요. 알바비 다 줬어요. 예.
그때 깨달았죠. 방송국은 꿀이구나. 그때 시급이, 그때 최저 시급이 정해져 있었을 텐데 아마 지켜지지 않았으니까 그때 이제 얘기했지만 편의점이 거의 최저 수준 천오백 원 시간당. 근데 보통 이천 원 받았죠. 그리고 이제 좀 좋은 데 찾으면 삼천 원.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이제 그런 시간당 뭐 이런 걸 따지지 않고 일당 얼마 이런 거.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노가다가 오만 원에서 괜찮은 데 타지만 괜찮지만 빡세지만 이제 육만 원. 그래가지고 비디오방 같은 데서 그 다섯 시간 알바를 하면 만 원을 받아갈 수 있었습니다. 한 달 하면 삼십만 원이죠. 비디오방 거의 종로에서 많이 했어요. 그 관수동 쪽에 그 와이비엠 어학원 바로 옆에 좁은 골목에서. 비디오방에서 관음할 게 뭐가 있어. 비디오 보는 거지. 영화 볼 수 있게 화면이 이렇게 있어서 보고 싶은 거 맘껏 보고. 와, 최고였죠 진짜 저에게는. 지금처럼 이제 스트리밍이 있던 시대도 아니고 컴퓨터로 보기도 쉽지 않은 때였기 때문에. 그렇죠. 디비디방이 생기기 좀 전. 여러분 비디오방은 이미 뭐 이렇게 어떻게들 알고 계시면 비디오방은 굉장히 영화를 재밌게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저는 거기서 영화를 너무 많이 봤어요. 예. 그리고 실제로 영화 보다 나가요, 다들. 이 얘기를 왜 했지? 아, 여의도 사옥. 맞아, 목동 사옥. 어, 누가 여기 목동 낡은 건물이라고 하는 바로 여기까지 왔네. 알바 얘기로 넘어가가지고. 엔, 엔들이 사는 세상을 벽동에다가 버무리면 최악의 혼종이 됩니다.
비전 프로는 이제 느낌은 아니, 느낌은 아직 조금 관망.
어, 맞아. 주문하셨어요?
왜냐면 일단 제가 일단 기계에 가장 크게 갖는 기준은 무게.
아, 무거워요?
좀 무겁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 물론 이제 제 몸이 무겁다는 얘기 분명히 댓글로 올라오겠지만, 형 무게나 신경 쓰라고 하겠지만, 어, 에이아이로 다 보여.
자기가 댓글 달아. <laughs>
줘봐, 지도 제일 무거, 지가 더 무거우면서 뭐 이렇게 오니까 이제 그런 얘기 하겠지만 어쨌든 기계는 무게가 중요하다.
자기가 댓글 다는 거 웃긴데?
음, 음, 선제 댓글.
아,
자, 여러분 생방으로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끄겠습니다.
오빠 제 선물도 좀 챙겨가지고.
뭘 밑에 깔아놔. 돈이야?
아니에요. 아니, 그냥 별거 아니에요.
뭐 편지도 있냐? 편지 공개.
아니 아니요, 편지는 그림 아니에요. <laughs> 아니 왜 저렇게 그래? 아니 보지 마요. 진지하게 썼는데 왜 저래? 껐지? 껐지?
잠시만요.
아니 왜 그래요 오빠? 아니 진지하, 진지하게 쓴
와, 안 꺼졌다. 끌게요.
어.
거라니까요.